안녕하십니까, 삼대장입니다.
쌈!
와우!
자, 여긴 어딥니까?
여기 이제 뒤에 보시면 국립대구과학관.
저희가 대구광역시에 왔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것들 체험하러 왔습니다.
예. 예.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근데 저희가 또 문과잖아요. 과학 상식이 별로 없단 말이에요.
예.
저는 좀 있어요.
아, 저도 좀 있어요.
네.
예.
수소.
H.
오.
생물 쪽이야 보여.
그래서 저희를 이끌어 주실 분이 계세요.
당신이 이끌지 못할 테니까.
아, 예.
네.
바로 수상한 생선님.
안녕하세요.
저 등푸른 생선님인 줄 알았는데.
<laughs>
생선이 아니라 생물 선생이라는 뜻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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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물 선생님.
생물 선생님.
아.
전 사실 국립대구과학관을 얼마 전에 처음 와봤어요. 너무 좋은 거예요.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3대장님 분들이랑 같이 와서 소개해드려서 영광입니다.
오늘 주제에 맞게 날씨가 이제 쨍쨍하다가
네.
예.
갑자기 비가 와요.
바로 들어가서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국립대구과학관입니다.
아.
진짜 커요, 근데 여기.
국립대구과학관은 과학기술을 좀 대중화하고 과학문화를 전파하기 위해서 기관이 설립됐는데 이렇게 전시보다는 조금 더 체험, 액티비티한 거를 좀 해서
아. 전시물 재밌는데요? 맞아요. 네.
이게 뭔지 아세요?
물시계입니다, 이거는. 예.
네.
오, 영어로 어떻게 돼요?
Time flow clock.
뭐뭐 있는지 한번 가가지고 제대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갑시다.
뒤쪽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거는 웨어러블 기기인데요.
아,
아.
혹시 웨어러블 기기 뭔지 아세요?
알죠, 알죠,
알죠.
알죠?
알죠.
알죠.
러블이란 친구가 어디 있는지를 찾는 기계로 알고 있습니다만.
웨어러블?
웨어러블.
입니다.
아니죠. 약간 입을 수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니까 착용하고.
저도 알아요.
아,
우리가 입거나 안경을 쓰거나 그런데 기계로 돼 있는 거예요. 컴퓨터화 돼 있는 거예요.
네. 팬티 입었는데 약간 뭐.
뭐 이런. 3대장님 분들 누가 제일 똑똑하시거나 집중력이?
접니다.
집중력 대결 이런 것도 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오.
아,
가서 체험 한번 해보시면
네.
네,
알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재밌겠다.
예.
네.
이거를 뚫어지게 집중해서 바라보면은 이게 이렇게 대결이 되는 거예요.
아,
진짜요? 3대장 중에서도 집중력 가장 낮고 집중력 높은.
일단 이게 꽉 껴가지고 뇌 혈류량이 낮아졌습니다, 저는. <laughs> 자, 체험 시작.
오, 형 이기고 있어. 오. 이게 진짜 집중해서 되는 건가? 해, 해, 해.
아, 하지 마, 진짜로.
아, 바로 오네, 바로 오네. 근데 뭐 크게 막 이기진 못하네. 오, 와, 형이 이겼다.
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야!
와.
와!
내가 이겼어.
참고로 아직 현대 과학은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뇌파 테스트, 뇌파 대결.
네.
일단 뇌파왕은 접니다.
되게 재밌었어요. 생전 처음 해본 그런 체험이라 가지고.
그리고 저 레이저 쏘는 연출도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다음 체험도 굉장히 기대됩니다. 그럼 다음 체험으로 바로 가보시죠.
맞아요.
이 게임은 눈으로 쳐다봐서 풍선을 터뜨리는 거예요.
네.
캐릭터.
아, 캐릭터를 터뜨린다고요?
아. 오, 됐다, 됐다.
오.
네, 죽여요?
오.
오, 뭐야?
이 게임이 좀 잔인하네요. <laughs> 동물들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아, 이게 잘하는 거예요, 지금?
오, 클리어, 클리어.
오!
예. 20마리.
앉아봐.
제가 20마리입니다. 옆에서 조잘조잘 거리시는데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너네들 그 동공에 그 메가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인식을 못하는 거예요.
눈동자 많이 움직여야 돼?
심하다 싶을 정도로 움직여야 돼.
아,
<laughs> 아유, 멘트.
아, 그냥 나와, 그냥. 나오라고 그냥.
나 라섹 수술을 해가지고 눈이, 아.
아이 트래킹은 여기 카메라가 있잖아요. 컴퓨터가 시선의 좌표를 잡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런.
아. 그러니까 형은 인공지능이 잡기 쉬운 사람인 거예요.
나는 진짜로 근데 라섹 수술 때 각막을 깎았어.
아, 그래서 잘 못 찾는.
네, 그래가지고 인식을 잘 못하는 거예요.
아. <laughs> 영화 레디 플레이어 원 아세요?
아, 알죠, 알죠, 알죠.
네.
그런 게 발전하면은 이제 우리 눈에 VR 쓰고 이런 달리는 거죠.
아.
두 분 대결이에요.
아, 대결이에요, 이것도? 빨리 달려, 빨리 달려. 더 빨리 달려. 그렇지, 그렇지.
오, 오,
아, 와, 패러글라이딩?
아, 패러글라이딩을 한다고?
오, 선생님 회색.
저게 지금 보이는 거죠.
저 회색이에요.
야, 저 뭐야, 옆에?
우와.
패러글라이딩 저거 타!
아, 저걸 저까지 걸어가서 타는 거구나.
오, 지금 봤어? 이 사람 누구야?
신이야, 신!
아, 신이야?
어.
오, 탔어, 탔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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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우와, 오, 우와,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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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요, 선생님.
아니, 왜 이렇게 오바를 해?
웨어러블 기기 어떠셨어요, 여기 체험관?
VR 요즘 놀이기구 되게 많잖아요.
그렇죠.
그에 못지않게 되게 재밌어요.
뭐 기술력은 제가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아직 현대 과학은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일단 뇌파왕을 먹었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네.
그럼 이제 다음 체험으로 한번 가보시죠.
어어어어.
잠시만.
오, 얘 가를 수 있는 거야?
어어어.
저 있다.
여기 메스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해볼게. 지금 메스?
어어어, 뭐야? 와! 아, 뭐야?
안에 내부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야, 이건 충격적이야, 이건.
이게 뼈예요?
그쵸?
뭐야? 아, 처음부터 너무.
이건
내장 지방 이런 것들.
아, 이게 지방이구나.
아,
오!
해부 혹시 하고 싶은 데 있으세요?
아, 저 여기요.
해부.
자르면은 잘렸어요.
오!
스테이크 아니야, 이거?
스테이크. 다리살.
뼈가 굉장히 좀 얇네요, 생각보다.
이렇게 좀 교육적인 것도 정말 많거든요. 놀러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뭐야.
그러니까 지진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오, 뭐야, 이거?
우와.
이거 디스코 팡팡 아니야?
꽉 잡아야 되나요?
저는 이제 일상 걸어가다가 지진 났을 때 안전바를 반드시 잡아달래.
와. 오, 살짝 온다.
뭐 좀 흔들린 것 같은데 뭐야?
다리 위에서도 이 정도 흔들리죠.
<laughs> 뭐야? 아, 이 정도 흔들리는데?
아니야?
저 사람들은 뭐 경각심이.
아, 저 사람들 맞네.
이렇게 해야 돼, 우리도.
아니 근데 버텨볼 수 있을 때까지 버텨볼게요. 어느 정도까지 버틸 수 있나 저는.
오,
오, 6에서 6 정도래.
야, 오, 야, 땅이 이렇게 흔들리는 거야.
오, 막. 오!
야, 건물 무너진다, 무너진다.
아! 무너졌어, 무너졌어, 무너졌어.
야, 건물 다 무너졌어. 건물 다 무너졌어. 와, 무너진다. 무너진다.
안 돼!
무너진다.
안 돼! 오, 대피소 안 무너져.
오, 야, 대피소만 안 무너져.
오, 야, 진짜 세다.
와.
여기가 지진 해일인데요. 바닷가에서 저기서 지진이 나면은 이 마을까지 해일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체험해 볼 수 있는 곳이에요.
아.
아.
작은 파도 만들면은 저기서 바로 나와요.
오.
이게 그냥 바람 정도에 의한 파도.
아, 이게 그냥 바람이에요?
아.
이게 진짜 지진 해일을 한번 일으켜 볼게요.
예. 에너지를 제일로.
최강으로.
제일 에너지를 제일 세게.
우와!
와!
이거 뭐야, 이게?
괜찮아요?
와.
저러면 다 떠내려가는 거 아니야, 저 정도면.
저 정도면은 건물이.
그치.
야, 해일이 더 무서워. 저 약간 물 공포증이 있거든요.
맞아, 맞아.
예.
자, 이거는 이번에 태풍 체험인데요.
우리나라 매미죠, 매미.
한번 직접 체험해 보시면.
네.
2003년이었어. 와!
와, 뭐야, 뭐야?
와, 이 매미야?
이게 뱀이야?
기억나? 이거였어? 기억나?
여름에 오셔가지고 더울 때 들어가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한번 체험해 볼게요.
오!
와, 이거 은행 갈 필요 없겠는데요?
어린이들이나 몸무게 가벼우신 분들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네. 너는 진짜 안전하겠다.
저는 꽤 안전합니다.
자, 이제 여기서 1분 후에 토네이도가 이제 만들어질 거예요.
오!
오.
저 위에가 구름이라 생각하고 땅 회오리 바람을 한번 느껴보시는 게.
토네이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세 명이서 해야 돼.
오!
오, 와, 대박이다.
오! 어류겐! 와!
근데 이거 뭐예요, 이거?
여기는 직접 우리가 행성을 눌러서 이걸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우와, 우와.
아, 지금 이거는 태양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태양이죠.
아, 알았는데.
수성.
오, 역시
오.
네.
수성을 누르면은 행성을 다 띄워볼 수 있는 곳이에요.
오.
오, 이게 자, 이 지구.
네.
지구를 안 볼 수 없죠. 네.
야. 오, 이거 돌아간다.
자, 그러면 거의 다 보신 것 같으니까 가보실까요?
네.
네.
대구에서 교사 생활했는 저도 사실 여기를 많이 못 와봤는데 여기 왔는데 정말로 저는 방송을 떠나서 진짜 너무너무 좋았어요. 체험도 너무 많고 우리 교과서랑 연계된 그런 부분도 많으니까 진짜 한번 다 같이 놀러 오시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국립대구과학관에 많이 방문해 주시고
대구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맞다봉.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후!
감사합니다.